영국의 어느 회사의 직원들이 구내식당에서 무척 당황한 얼굴로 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늘 항상 구운 닭고기나 피시앤칩스 등 영국 음식만 나오는 점심 메뉴를 먹곤 했던 직원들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식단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몇몇 직원들은 처음 맡아보는 생소한 냄새에 코를 틀어막기도 하는데요. 새로운 음식을 마주한 직원들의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상황입니다. 직원들의 반응을 지켜보고 있던 한국인 조리사는 무척 당황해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해당 사연은 영국인 아델라 씨가 제보해준 이야기와 SNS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국 에든버러에 살고 있는 아델라라고 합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평범하지만 복지가 좋기로 소문난 영국 내 대기업 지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복지가 정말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출퇴근이 매우 자유롭고 휴가도 눈치 보지 않고 쓸 수 있어요. 사실 이런 것들은 유럽 내 웬만한 회사에선 보편적인 경우이긴 합니다. 저희 회사 복지 중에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직원들 교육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좋은 회사와 안 좋은 회사를 가르는 결정적인 기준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런던에서 특히 금융교육은 정말 무식하게 비싸거든요. 너무 비싸서 개인이 돈을 내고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세계적인 신용평가사 피치의 2일짜리 강의는 하루 수업료가 200만 원이 넘어요. 이틀을 교육을 받으면 400만 원인 겁니다. 아무리 열정적인 개인이라도 저런 교육을 몇 개씩이나 받을 사람은 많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영국의 큰 회사들이나 규모가 작아도 직원 개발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는 회사들은 저런 비싼 수업을 수없이 지원해줘요. 이런 교육 지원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회사에서 처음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 굉장히 이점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 이유는 영국에서 자신의 돈을 써서 교육받으며 커리어를 업그레이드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회사에 들어왔고 업무도 만족하면서 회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남부럽지 않은 사회인의 모습인데요. 하지만 이런 저에게도 고민이 있었습니다. 바로 점심시간이었죠. 보통 회사에서 점심은 자기가 먹고 싶을 때 먹긴 해요. 12시 정각이 되자마자 점심을 먹기도 하고 왠지 오늘따라 배가 안 고프다면 뒤늦게 먹기도 하지요. 저는 보통 12시 정각이 되자마자 점심을 먹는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매일 회사에서 퇴근하고 집에 들어와서 하는 일은 허겁지겁 무엇이든 입에 집어넣는 거예요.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영국에는 맛있는 음식이 많이 없다는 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피시앤칩스라는 이름은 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게 그나마 영국 음식 중에서 맛있는 축에 속하죠. 장어젤리나 해기스 등의 음식은 외국인들이 보면 구역질을 할 정도입니다. 생선으로 만든 파이도 있는데 정말 묘하죠. 그런 것들을 먹고 자라니까 어릴 때는 이상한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런던 시내에 있는 햄버거 가게, 이탈리안 푸드를 파는 가게, 중식당, 일식당에 가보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영국 음식이 진짜 세상에서 가장 맛없다는 것을요. 사회인이 되어 돈을 버는 저는 거의 매일 외국 음식만 먹고 영국 본토의 메뉴는 쳐다도 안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고민이었죠. 그 이유는 회사에 구내식당이 있는데 영국 음식만 나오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구내식당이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에요. 제가 막 입사했을 당시에는 분명 맛있었습니다. 영국 음식만 나온 게 아니었거든요. 햄버거도 나오고 스파게티도 나오고 보편적이고 맛있는 양식 등이 많이 나왔는데 구내식당 영양사님이 그만두시자 모든 게 변해버렸죠. 그리고 새로운 영양사가 전직 셰프였다고 해서 큰 기대를 걸었는데 첫날부터 가관이었습니다. 새로운 영양사님은 영국 요리를 전담으로 하는 분이었어요. 세계인들에게 맛없다고 욕먹는 영국 요리의 위상을 어떻게든 드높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람 같았어요. 멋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영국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존재하긴 하니까요. 하지만 그걸 우리 회사에서 하면 안 됐습니다. 다른 곳에서 영국 요리 만들어 먹거나 제공하는 건 아무래도 상관없지만 하필이면 우리 회사에서는 그러면 안 됐어요. 첫날만 그럴 거라고 희망을 가져봤지만 늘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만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 많은 동료들이 구내식당에 가지 않고 밖에 나가서 사 먹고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오죽 맛이 없으면 그럴까요? 그럼에도 구내식당에서 먹는 사람들이 아예 없지는 않았어요. 구내식당은 가격이 아주 저렴했거든요. 밖에서 사 먹는 것에 반쯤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저는 식비 지출이 너무 커서 고민이 되긴 했어요. 분명 구내식당이 경제적이긴 했지만 소중한 제 한 끼를 그런 식으로 망치고 싶진 않았습니다. 식비 지출이 부담스러운 날에는 억지로 구내식당을 이용했는데 맛이 없으니 많이 먹히지도 않아 금방 배가 고파졌고 퇴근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게다가 이런 상황을 저만 겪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큰 문제였어요. 그러자 언젠가부터 직원들이 직접 도시락을 싸오는 게 유행이 되었고 저도 도시락을 싸서 가지고 다니기 시작했죠. 하지만 전 게을러서 매일 점심 도시락을 준비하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일주일이나 했을까요? 곧 관두고 원래 하던 것처럼 바깥 식당 음식을 사 먹었습니다. 이렇듯 대부분의 직원들이 도시락을 싸오거나 저처럼 나가서 밥을 먹다 보니 구내식당이 문을 닫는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직원들이 워낙 구내식당 이용을 안 하니까 회사에서 운영의 필요성을 못 느끼겠다는 겁니다.
당연히 멀쩡히 구내식당을 이용하던 직원들과 식당을 이용하지 않는 직원들까지 난리가 났습니다. 잘 먹고 있는 구내식당을 왜 없애느냐 또는 애초에 점심을 맛있고 영양가 있게 만들어 제공한다면 힘들게 도시락을 싸오거나 바깥에 나가서 먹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사정이 있었더라고요. 원래 저번 달에 조리사 한 명이 관두게 되면서 남은 조리사 2명이 음식을 모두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조리사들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분위기도 평소보다 험악했다고 해요. 안 그래도 평소에 사이가 안 좋던 조리사 2명은 중재해줄 만한 조리사가 없어지자 대판 싸움을 벌였고 결국 한 명이 사표를 던져 남은 조리사는 단 한 명인 상황에서 영양사까지 그만두겠다고 나서는 바람에 상황이 더욱 악화되었던 거죠. 영양사님은 그동안 구내식당이 너무 맛없다는 민원을 자주 받았기에 사실 잘린 거나 다름이 없어요. 영국은 고용과 해고가 자유로운 곳인 만큼 자르는 사람도 당일날 나가라고 할 수 있었지만 반대로 고용인도 몇 년을 일하다가도 하루 만에 박차고 나가는 경우가 흔했죠. 회사에서도 이 일로 조리사와 영양사를 구한다는 채용 공고를 내보았지만 한식을 전공한 한국인 영양사 외엔 다른 지원자가 없었고 조리사도 구하기가 쉽지 않아 어차피 이용률도 낮으니 식당을 없애고 직원들의 공용 공간을 더 증설하자는 것이었던 거죠. 그런데 생각 외로 직원들의 반발이 거세지다 보니 사내 게시판에는 긴급 설문조사까지 올라왔어요. 점심 메뉴를 한식으로 대체하는 것부터 구내식당을 이용할 것인지 등 다양한 물음이었습니다. 저를 비롯한 주변 직원들은 구내식당을 자주 이용하진 않았지만 아무리 맛이 없어도 구내식당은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기에 한식 점심 메뉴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선 이번 구내식당 리뉴얼을 끝으로 그래도 식당 이용률이 낮다면 조리사와 영양사의 추가 고용 없이 식당 운영을 종료하겠다는 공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한국인 영양사를 고용하자 한국인 영양사의 소개로 조리사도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대망의 첫날 한식이 궁금했던 저와 동료들은 우르르 구내식당으로 몰려갔습니다. 처음이다 보니 모든 메뉴가 한식은 아니었고 한식 메뉴는 두어 개 정도만 배식받을 수 있었죠. 그런데 먹어보니 생각보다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동료들은 질리기 전까지만 구내식당을 이용해보자 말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매일 구내식당에 갔어요. 남의 나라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한식이 너무 맛있었어요. 한식을 먹은 직원들은 그날 식판을 싹싹 비웠고 점심 식사가 끝난 후 청소를 하고 음식물을 처리하던 식당 관계자분들도 깜짝 놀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이 정도로 적게 나온 적은 처음이라고요. 맛있게 먹는 저희 모습에 한국인 영양사님은 더 자부심을 느끼게 된다면서 더 맛있게 메뉴 구성을 해보겠다고 친절한 말씀까지 해주셨어요. 이후에는 비빔밥이나 갈비찜, 잡채 같은 요리들도 나왔는데요. 정말 잊을 수 없는 맛이었어요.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런 예술적인 맛의 음식을 구내식당에서 먹을 수 있다니 감격스러웠어요. 어느새 저와 동료들은 오늘 점심 메뉴는 어떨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출근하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물론 저희에겐 반응이 폭발적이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구내식당에 오지 않게 됐습니다. 처음에 한식 냄새에 적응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되자 정작 구내식당을 찾는 직원 비율은 전과 다를 바가 없게 됐습니다. 겨우 음식 맛을 좋게 해놨는데 구내식당이 문을 닫으면 큰일이어서 저나 동료들은 구내식당에 안 가겠다는 다른 동료를 설득해 겨우 데려다 앉혔습니다. 제가 사준다고 했죠. 그런데 하필 그날 메뉴에 코를 찌르는 국이 나왔습니다. 음식의 정체는 된장국이었는데요. 된장국은 저도 먹어본 적이 없는 거여서 꽤 당황했습니다. 제가 데려온 동료는 제법 불쾌한 티까지 내더군요. 냄새를 못 참겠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딱 한 입만 해보라고 계속 설득했어요. 된장국 냄새가 심해서 그렇지 다른 메뉴들은 제가 저번에 정말 맛있게 먹은 것들이었거든요. 동료를 어르고 달래 잡채나 떡볶이 등을 먹게 하고 저는 된장국을 맛보았는데 글쎄 눈이 크게 떠졌습니다. 냄새는 단점도 아니게 될 만큼 맛이 너무 좋았거든요. 된장국의 맛에 빠져 한참 음미하고 있을 때 툴툴거리던 동료는 어느새 한식의 마음을 열고 누구보다 열심히 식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냄새가 장벽이지 한번 맛을 보면 다들 빠져들었습니다. 아니, 사실 한식은 냄새도 문제 없습니다. 다만 영국인들이 가장 처음 접할 때 적응이 어려워서 그런 거였죠. 그렇게 구내식당 음식이 아주 맛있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지면서 많은 직원들이 구내식당을 찾기 시작했어요. 제가 오랜만에 구내식당에 왔을 때만 해도 줄을 설 필요 없이 바로 식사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줄을 서는 날이 대부분이라 이 점은 조금 슬프네요. 그리고 음식이 달라지니 저와 동료들은 건강이 더 좋아진 기분이라며 좋아했어요. 충분한 채소 섭취로 오후에도 업무 집중력도 올라가니 당연히 사무실 내 분위기도 좋아졌고요. 게다가 한식을 먹기 시작한 이후로는 평소보다 더 많이 먹고 있는데도 살은 빠지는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는 직원도 있답니다. 요즘 저와 동료들의 낙은 점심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맛있는 음식이 나올지 하루하루가 기대됩니다. K-드라마나 K-팝만 열풍인 게 아니라 K-푸드도 지금보다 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날이 곧 올 것 같습니다. 사연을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감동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